저는 어, 우리나라의 그 뭐라고 할까요? 권위자들의 태도 있지 않습니까? 권위자라고 하면 이제 우리 교회 안에서 보면 본당 신부님, 또 뭐 주교님, 뭐 이런 분들이겠죠. 어, 또 전통적으로는 뭐 고을의 원님, 또 스승님, 뭐 이런 분들, 그런 분들이 어, 왠지 모르게 거리감이 느껴지는, 그래서 때로는 채통을 세워야 되고 체면을 차려야 되고 하는 그런 것 때문에 그런 척하는 것을 더러더러 어려서부터 많이 봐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도 어, 이래야 돼, 이런 때는 이래야 되지 않나 하는 그런 척하는 거, 사제로서 이런 척한 적이 많거든요. 또 당시에는 이제 관구장 직무를 앞두고 있어서 이, 이렇게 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던 참이었는데요. 교황님을 가까이서 뵈면서 그런 척하는 것이 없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자연스럽게 평소에 있는 그대로 어, 표현을 해도 어, 권위하고 그런 에, 척하는 것을 그분을 통해서 아, 이것은 별개의 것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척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그때 깨달았고요. 그래서 권위가 어, 에, 나 아닌 어떤 다른 것을 덧입는 것이 아닌 그냥 우러나와서 자연스럽게 에, 마음에 떠오르는 대로 진솔하고 또 누군가를 배려하는 그런 마음을 어, 가지면 되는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 상당히 에, 좀 편안하게 에, 저를 받아들인 것은 아주 큰 소득이었습니다. 아마 다른 분들도 되게 그렇게 느끼셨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이제 가까이서 있으면서 더 깊이 느꼈다고 그럴까요? 그런 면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곁에서 느낀 교황님 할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모습은 제 곁에 앉아 계신 교황님이에요. 뭐 이동간에 자동차, 소울 자동차를 타고 움직일 때, 또는 케이티엑스를 타고 대전에 갈 때, 헬리콥터를 타고 이렇게 할 때든지, 그럴 때 항상 옆에 앉으라고 그러시면서 말씀을 건네주시는데, 저는 어른들하고 같이 여행하는 것은 제 아버지하고 같이 여행하는 것이 고작인데요. 제 아버님은 이제 이야기를 좀 하시다가 피곤하시면 에, 눈을 감고 뒤에 머리를 대셔요. 그러면 아, 피곤하시구나 하고 저도 제 시간 갖고 조용히 있죠. 교황님도 그러실 줄 알았어요. 근데 그런 법이 없어요. <laughs> 쉬지 않고 말씀을 건네시고 들어주시고 하는 것이 에너지가 굉장히 넘쳐요. 어, 아마 젊은 사람이라면 그런가 보다 라고 생각할 텐데요. 그분은 그때도 벌써 팔십이 다 되신 분 아니었습니까? 칠십칠 세인가 팔 세 되셨을 텐데요. 에너지가 굉장히 많으시고 호기심이 많으시고 한국을 굉장히 사랑하시고 그런 것들이, 그래서 마치 제가 사춘기 때 친구를 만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어, 아마도 어, 세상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고 어, 또 당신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태도가 몸에 배지 않았는가 그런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에, 뭐라고 그럴까요? 흔히 하는 말로 에, 자상한 아버지, 또 어, 친절한 삼촌, 따뜻한 이웃 아저씨와 같은, 또는 우리 공동체 형제 중에 한 사람 같은 그런 느낌으로 다가왔습니다. 하등의 격의가 없었습니다. 어, 하여튼 교황님을 그렇지만 곁에서 이렇게 뵈면서 느껴지는 그런 뭐라 그럴까요? 어, 어떤 본능적인 감각으로는 어떤 위대한 영혼을 접하고 있다, 이런 그 감각은 예, 처음부터 어, 끝까지 예, 떼어낼 수가 없었습니다. 정말로 그러니까 그분이 교황님이어서 위대하다 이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그렇게 평범하게 오디너리하게 다가오시고 옆에 있는 사람을 주눅들게 하고 이렇게 해서 어, 위대한 것이 아니라 어, 옆에 있는 사람에게 귀 기울여주고 살려주고 키워주면서 위대하신, 정말 성령께서 그러실 것 같아요. 그런 위대함을 느꼈습니다. 위대한 영혼을 접하고 있다, 이런 느낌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또 다 아시다시피 가방을 손수 들고 다니셨습니다. 저는 못 모르고, 우리말 속된 말 표현을 있잖아요. 비서 가방 못지라는 표현이 있잖아요. 가방 들고 다니는 사람, 수행 비서. 그래서 공항에서 처음 뵐 때 가방을 얼른 예, 주시라고 받으려고 했어요. 근데 탁 이렇게 예, 강하게 저항하시더라고요. 왜 내 걸 내 뺏으려고 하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머쓱해가지고 그냥 예, 말했었는데요. 이제 교황청 대사관에 오니까 그 수행원 중에 오, 경호원, 로마에 같이 온 경호원 중에 한 사람이 아, 그러지 말라고 해서 이제 아, 그 알았습니다.
어, 어떤 주교님이 그러셨어요. 어, 이, 이거는 우리 주교들한테 에, 메시지를 보내시는 것 같다. 주교님들 보세요. 나도 이렇게 들고 다니니까 주교님들도 누구 시키지 말고 당신 일들은 당신이 스스로 하세요 라고 메시지를 보내는 것처럼 에, 들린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마 그러실지도 모르지요. 어쨌든 어, 몸에 배어 있습니다. 어, 이렇게 말하자면 에, 대접을 받으려고 하지 않고 당신 일은 당신 스스로. 예를 들면 꽃동네에 갔을 때 실내에 들어간 적이 있어요. 아이들 이렇게 눕혀져 있고 그러기 때문에 실내에 들어가서 보셔야 되는데, 그때 실내화를 갈아 신으려면 신발을 벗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배가 좀 나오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무릎 꿇고 신발끈을 풀어드리려고 했어요. 근데 거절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당신이 굽혀서 직접 하시는데 몸에 배어 있어요. 그리고 꽃동네에서 그 오홍진 신부님이 하얀 바탕에다가 멋진 의자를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뒤에 등 쪽에는 교황 문양을 딱 새겨서 교황님 전용 의자라는 것을 딱 알 수 있게 그렇게 해놨어요. 절대 안 앉으시더라고요. 그런 허례허식이나 뭐 꼭 그건 아니겠지만 그런 외적인 외향을 어, 의식적으로 거부하시는 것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사실은 어, 예, 교황님께서 어, 주교직을 수행하실 때에도 아파트에 식복사 없이 당신이 손수 식사 준비를 하시고 사람들 초대하고 그러셨다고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일상생활을 하면서 말하자면 사람이 되어 가신 거죠. 사람으로 사신 거죠. 예? 어떤 직책으로 사는 게 아니라 그런 것이 몸에 배어있는 분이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어, 말하자면 저야말로 어, 사제직에 때로는 눌려서 사제인 척도 하고 그럴 필요가 있었는데요. 교황님은 그 교황의 그 관에 그 무게에 눌리지 않고 굉장히 자유로운, 정말 자유로운 영혼을 이렇게 볼 수가 있었죠. 어떤 순간에도 당신이 사랑하시는 그 예수님을 마음 그 한가운데에서 놓치지 않는 분이다, 이런 것을 느꼈습니다.